매우 놀랄만한 이벤트에서 우리 시대의 가장 유명한 가수 중 한 명인 윤아는 대단히 화려한 웨딩 드레스를 자랑하며 완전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웅장한 드레스는 최대 오억 원에 이르는 가치가 있다고 추정됩니다. 그녀의 독특한 고귀한 매력과 타고난 우아함으로 그녀는 동원 그리고 대중 모두의 주목을 쉽게 끌었고 모든 사람들을 완전히 경탄케 했습니다. 대담하고 남성적인 이미지로 널리 알려진 동원은 웨딩드레스를 입은 윤아의 놀라운 모습에 눈이 휘둥그레지고 놀람을 감추지 못하며 입을 크게 열었습니다. 세상은 아름답다 라고 그는 동반자가 그렇게 인상적으로 우아한 옷을 입은 모습에 놀람과 매료함을 감추지 못하며 외쳤습니다. 이 웅장한 이벤트의 참석자들, 열심히 일하는 어시스턴트들부터 세심한 이벤트 주최자들까지 윤아의 웨딩 드레스에서 느껴지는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끊임없이 칭찬했습니다. 최고급 원단으로 제작된 드레스 자체는 정교한 꽃자수와 섬세한 스티칭을 특징으로 웅장하고 장엄한 전체적인 모습을 선사했습니다. 드레스의 세심하게 세부적인 부분은 디자이너의 세심함과 민감성을 반영하며 윤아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드레스를 입은 윤아의 모습은 모든 참석자들을 깊이 감동시키는 광경을 만들었으며 커플이 입장하기도 전에 감탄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이 유명한 이벤트는 커플이 그들의 고귀함과 사치를 선보이는 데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서로에 대한 흔들림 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순간마다 커플의 팬덤은 그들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이 계속해서 강해집니다. 오억 원의 웨딩 드레스를 입은 윤아의 모습은 이벤트의 특별한 하이라이트였으며 인기 있는 커플의 사랑과 행복의 상징이었습니다. 동원의 눈에는 그의 파트너는 이전보다 더 빛나고 매력적이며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는 그의 사랑에 너무나 매료되어 그녀를 눈에서 떼지 못했습니다. 윤아의 이 웨딩 드레스에서 느껴지는 아름다움을 칭찬하는 데 주저하는 사람이 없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녀가 가볍게 걷는 모습에서부터 드레스의 미묘한 곡선에서 반사되는 빛까지 그녀는 모든 각도에서 완벽함을 자랑했으며 거부할 수 없는 아름답고 고귀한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스캔들과 소문으로 가득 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동원과 윤아의 관계의 진심과 헌신은 흔치 않고 귀중한 보석입니다. 그러나 이 이벤트에서 그 둘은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한 서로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보여주었습니다.